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 개의 큰 주제 중에서 두 번째, 독일 유학 돈 없이 가능한가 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어, 실제로 유학을 고민하는 학생들 중에서 재정적인 이유로 뭐 미국, 캐나다, 뭐 영국 뭐 이런 나라 대신에 독일을 유학지로 선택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. 어, 이는 집세라든지 생필품 물가 등 일상생활에 드는 비용의 차이 때문이라기보다는요, 이 대학 등록금의 유무에 따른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어, 여러 측면에서 독일 유학에 필요한 비용이 비교적 저렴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 어, 그렇다고 해서 충분한 재정적 준비 없이 독일 유학을 시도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오늘은 독일 유학 돈 없이 가능한가의 첫 번째 이야기, 독일 대학 등록금 걱정 NO! 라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독일 학문의 깊이와 가치를 경험하는 것 외에도 독일 유학을 결정하게 하는 매우 매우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이 재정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. 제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요. 제가 이천육 년 사월에 라이프치히 대학에 입학을 했는데 그 당시에 제 학업 과정이 학석사 통합인 마기스터 과정이었습니다. 어, 이것을 졸업하는데 무려 칠 년이라는 세월이 필요했어요. 오 년의 학석사 서-, 어, 통합 과정이었지만 칠 년도 저에게는 굉장히 짧게만 느껴졌어요. 왜냐하면 학업이 한 십 년까지 길어질지도 모른다는 어떤 끔찍한 상상이, 어, 제 마음속에 늘 있었기 때문일 거예요. 어찌됐든, 어, 저와 같이 이렇게 장기간 학교를 다녀야 했던 학생들, 유학생들에게는 이 등록금에 대한 부담이 클 수밖에 없었던 거죠. 다행히도 이 라이프치히 대학은 등록금을 내지 않고 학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. 뭐 당시 라이프치히뿐만 아니라 독일에 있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그랬습니다. 어, 지금도 라이프치히, 어, 라이프치히 대학 같은 경우는 매학기 삼십만 원 정도를 내면요, 어, 학교를 다닐 수가 있어요. 이는 뭐 행정비용과 대중교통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 학기 티켓, Semester 티켓이 포함된 비용일 뿐 등록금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물론 독일 대학 내에 이 등록금 관련해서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. 이 이천오 년에서 이천육 년 넘어가는 그 시기에 독일 대학의 볼로냐 프로세스가 도입되었습니다. 이것이 뭐냐면 유럽 몇 나라들이 미국의 시스템을 따라가는 거예요. 이제 빨리 학생들을, 어, 졸업해서 내보내고, 어, 좋은 인재들을 빨리빨리 배출하자. 교육, 어, 제도를 좀 더 개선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도입했던 건데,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학사, 석사가 이제 나눠지기 시작한 거죠. 근데 뭐 이 제도도 문제지만 이 제도를 들어옴과 동시에 등록금을 받는 대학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
그러나 이에 대한 그 독일 대학생들의 반대 시위가 엄청 거세졌거든요. 그래서 이 여러 시행착오를 거친 후에 특정주를 제외한 대부분의 공립대학의 등록금이 이천십사 년 이후에 최종적으로 폐지되었습니다. 뭐 음대를 포함한 이 특수 분야의 학교들 중에는 등록금 제도를 어, 여전히 유지하는 곳도 더러 있기는 해요. 어, 그렇지만 여전히 많은 대학에서는 등록금 없이 학업이 가능합니다. 어, 저도 그 지난 칠 년의 학업 기간을 돌이켜보면 굉장히 독일 정부에, 독일이라는 나라에 빚진 게 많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무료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뭐 유학이라는 것이 비용을 생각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인데요. 그래도 이 등록금을 내지 않고 공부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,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독일 유학의 희망을 어, 놓지 않으시고 계속 열심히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schüss.